지금 구글에 대낙톡을 검색하시면 여름 한정 이벤트로 오백 원의 대낙이 가능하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 일 삼으로 전술을 바꾸고 팔 승 일 무 일 패로 순조롭게 챌린저에 도달. 그치만 아직까지도 뉴캐슬에 적응을 못해 한참 동안이나 어려움을 겪는데 챌린저 삼 부에서 첫 판은 프랑스를 만났습니다. 제 사 일 삼 전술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풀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 판은 인테르를 만났습니다. 박스 안에서의 제트에스는 가끔 수비가 흘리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자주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만 반대편에 뛰어들어가고 있는 내 선수가 수비보다 뒤쪽에 있는 상황에선 제트에이로 휘어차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 판은 뮌헨을 만났습니다. 사 일 삼은 사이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전술이기 때문에 사이드 공간을 적극적으로 파주시는 게 좋습니다. 승격전판도 뮌헨을 만났습니다. 요즘 뮌헨 유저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개인적으로 첼시 레알보다 막기 까다로웠습니다. 이렇게 중거리 공간이 많이 나지만 거리가 조금 먼 경우엔 파워슛으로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. 챌린저 이 부의 첫 판은 첼시를 만났습니다. 상대가 생각보다 심하게 뛰쳐나올 때는 방향키 드리블로 벗겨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 판은 레알을 만났습니다. 파워슛을 활용하는 첫 번째 이유는 세컨 볼 찬스가 많이 나왔으며 대각 방향에서도 슈팅이 정확하게 나가기 때문에 정말 자주 사용해야 하는 패턴입니다. 네 번째 판은 또 뮌헨을 만났습니다. 제트에이를 자주 활용하시는 분들은 꼭 사 일 삼 전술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승격전에선 잉글랜드를 만났습니다. 생각보다 뉴캐슬에 많이 적응을 못해서 세트피스나 제트에이를 활용하는 패턴으로 득점이 많이 나왔습니다.
챌린저 일 부에서의 첫 판은 레알을 만났습니다. 사 이 일 삼에선 사이드 공간이 많이 나기 때문에 크로스를 적극적으로 올려줘야 합니다. 네 번째 판은 방탄첼시 오일오를 만났습니다. 카벨라는 피지컬은 아쉬웠지만 체감이나 크로스는 매우 괜찮았고 기성용도 전체적으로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지만 슈팅만큼은 정말 적배급이었습니다. 여섯 번째 또 뮌헨을 만났습니다. 전체적으로 뉴캐슬이 제트디가 괜찮은 팀이라 뉴캐슬을 하신다면 제트디각을 많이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일곱 번째 판은 유벤투스를 만났습니다. 미드필더의 이선 침투를 더 활용하려면 Q와 숫자패드 루트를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승급전에선 네덜란드를 만났습니다. 상위 티어로 갈수록 드리블을 정말 천천히 해야 한다는 걸 느꼈는데 압박이 순식간에 들어오기 때문에 중원 지역에서는 천천히 가는 게 좋고 넓은 사이드 공간에서만 빠르게 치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